가을 폭염의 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서울은 사상 첫 구월 폭염경보가 내려졌고 밤더위도 역대급으로 가장 늦은 열대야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김민경 기자입니다.
강하게 햇살이 내리쬐며 도로 위로 아지랑이가 피어오릅니다. 양산으로 햇볕을 가리고 손선풍기와 얼음 음료로 더위를 식히는 시민들. 거리 풍경은 여전히 한여름입니다.
구월인지 팔월인지 칠월인지 너무 혼동이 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작년에는 팔월 십오일이나 이십일 되면 벌써 싸늘하고 이불도 이렇게 덮게 되고 창문도 닫게 됐는데 올해는 뭐 에어컨 지금까지 켜야 되고 그냥 가을의 조짐이 안 보여서.
앞으로도 더울 것 같은데 아, 추석에는 더 어, 많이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데 아, 더 힘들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어제 강원도 정선은 삼십칠 점 일 도, 금산과 밀양은 삼십육 점 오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서울도 삼십삼 점 구 도 등 전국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오르며 내륙의 절반가량이 구월 최고 기온을 새로 썼습니다. 서울 등 내륙 곳곳에는 이례적인 구월 폭염경보가 내려졌는데 서울의 구월 폭염경보는 이천팔 년 특보제도가 시행된 이후 처음입니다. 특히 밤사이 서울은 닷새 만에 다시 열대야가 나타나며 천구백삼십오 년 구월 팔일에 이어 역대 가장 늦은 밤더위를 기록했습니다. 열대야 최장 최다에 이어 가장 늦은 열대야 기록까지 가지게 된 셈입니다. 한반도 상층을 채운 더운 고기압과 하층의 고온다습한 남동풍이 원인인데 여기에 동풍이 산맥을 넘으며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더 높아진 겁니다. 기록적인 구월 폭염과 열대야는 하루 정도 더 이어질 걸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십일 일 수요일까지 따뜻한 남동풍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폭염특보는 확대 강화되겠습니다.
기상청은 목요일과 금요일 전국에 비가 내리며 삼십오 도를 오르내리는 폭염과 열대야는 한풀 꺾일 걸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비가 그친 뒤 추석 연휴 기간에는 다시 예년보다 더워지며 삼십 도를 오르내리는 늦더위가 지속할 전망입니다. YTN 김민경입니다.